제시카의 수익 내는 영상 클릭 너무나도 잘하셨어요. 자, 오늘은 시바이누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고래들의 시바이누 코인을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크게 하락을 하고 있지만 이 매물대에서 고래들이 지지를 해주면 조만간 반등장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고래들은요, 이 저점에 판단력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해주기 때문에 이 고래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사실상 그 가격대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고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상승장 이전에도 이러한 징후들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전체적인 이러한 시장의 흐름이 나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 상황에서 꾸준히 분할로 매수를 하셔서 나중에 있을 큰 상승장이 곧 시작이 되는데 지금부터 다가오는 이 상승장에 어떻게 해야지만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돈이 되는 정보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시점이 이 저점 구간이 뚫리냐 안 뚫리냐 이거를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이 구간이 뚫리게 되면 이전에 있었던 하락장 때처럼 정말 저가 채널 끝까지 뚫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건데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이 구간이 뚫리게 되면은 이전에 있었던 하락장 때처럼 정말 끝까지 뚫릴 수 있게 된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거를 감안하시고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월, 오월, 유월 이 증시가 안정이 될 때까지는 반드시 분할로 매수를 하셔라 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당연히 우리의 시바이누 상승장이 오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가는 거 아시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V자 반등뿐만이 아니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반드시 저점 매수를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알려드리면서 화면을 보시면 트럼프가 일본과 이번에 협상을 시작을 했죠. 직접 참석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우호적인 국가들에게 지금 상호 관세를 구십 일 동안 유예를 했잖아요. 자, 이 말 뜻은 우호적인 국가들을 우선적으로 구십 일 동안 각국 정상들과 만나면서 관세에 대한 협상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중국과의 관세는 조금 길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다. 자, 왜냐면요, 우선순위가 다르다. 자, 일본부터 해서 미국의 우호적인 국가들을 차례차례 만나면서 관세 협의를 하고 있는데, 자, 만약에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라면은 미국을 지지하는 국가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미국과 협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론 이번에 일본과는 관세 협상이 잘 될 수도 있지만 다른 국가들, 뭐 유럽에서는 트럼프를 굉장히 싫어하죠. 그래서 유럽 국가들과 관세 협상이 잘 안 되었을 때 중국의 발언권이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미국도 유럽한테 버림받았으면서 우리한테 무슨 카드로 협상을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본 총리와 이렇게 협상 스케줄을 잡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고요. 이쪽에 뭐 다른 전문가 분들도 기술적인 분석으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을 추가적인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미국의 상황이 계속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당분간 좀 횡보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가격에서 현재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된다라면은 그 다음에는 반드시 반등장이 나와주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는 뭐 호재와 악재가 오가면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트럼프가 구십 일 동안 유예라고 이 정답지를 줬습니다. 자, 이 힌트로 인해서 우리는 이 시바이누를 반드시 분할 매수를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알려드리면서, 또 하나 지금 현재 금리 인하 관련에 대해서 금리가 동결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죠. 사실 금리 인하를 해야지만 우리 시바이누 코인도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금리를 동결하게 되면요, 또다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가오는 칠월장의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제가 지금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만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저평가가 된 코인부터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전략적인 돈이 되는 정보 전부 다 받아가시면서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사이클 코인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히려 이러한 상황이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습니다. 십사 년 전에는 피자 두 판 시킬 돈으로 지금의 비트코인은 무려 일조 사십사천억 원이 됐다라는 건데요. 이 꿈의 숫자들 여러분, 이제는 말도 안 되는 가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코인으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아직도 이 상승 사이클, 그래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지금이 찐 하락장 시작이냐 걱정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많은 전문가들은 백오십 케이를 갈 것이다, 이백 케이를 갈 것이다 라는 걸 넘어서 현재 사백 케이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시라면 연말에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러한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시면서 이 포머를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행동에 실행을 옮기셔서 그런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 코인 시장이 정말 테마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밈코인 테마도 있고 각종 코인 생태계, 그리고 알더블유에이아이, 중국 코인, 미국 코인, 정치 코인에 이어서 헬스케어 코인 정말 다양하게 많아요. 그 중에서도 단연코 이번에 꼭 담아두셔야 좋은 코인은 바로 뭘까요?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이번에 담아두시면 당연히 열 배를 넘어서 스무 배를 넘어서 이백 배, 삼백 배 상승할 코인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공식 트럼프 코인이다 라고 나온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scam 코인이다, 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미국의 대통령이 자기 이름을 팔아서 한탕 하려고 한다라면서 욕을 정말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이 밈코인 시장은요 정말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어마무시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그래서 정말 다양한 조건에 부합하는 밈코인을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지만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전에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 때 밈코인 수익률을 보시자면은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사백 배 이상 가량을 상승을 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사백 배가량 상승을 했고요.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사만 원을 투자를 해서 칠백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칠만 배가 상승을 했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당장 이렇게 메이저 밈코인들을 들어가시면 많이 상승을 해봐야, 많이 먹어봐야 열 배, 스무 배, 오십 배, 백 배밖에 못 먹어요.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니, 밈코인 좋은 거는 알겠는데 이 돈을 넣으면 크게 하락을 해서 전부 다 날아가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맞아요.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밈코인 시가총액 일 위인 도지코인도 현재 오백 원, 육백 원에 물려 계신 분들, 우리의 도지코인 현재 삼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손실을 보고 계십니다. 절대 만만한 시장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밈코인을 투자를 하실 때 어떠한 전략을 사용을 하셔야 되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욕심을 버리시고 내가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딱 넣어두시고 기다리는 거예요. 도지코인을 백만 원 넣은 사람은 이전 상승장에서 얼마를 상승을 했죠? 사백 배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얼마예요? 바로 사억 원이에요. 시바이누 코인도 백만 원을 넣은 사람이 사억 원이 됐습니다. 페페코인은 십칠만 배라고 했죠. 자, 백만 원을 넣어두셨다면은 오십억 원이 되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공 두 개를 빼서 백만 원이 아니라 딱 만 원만 넣어도 십칠억이 되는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장이 이번에 나와줬다라는 이야기인데, 아니 그러면 나는 밈코인에 백만 원을 넣는 거 부담이 된다. 당연히 사람마다 이 투자 금액이 각자 다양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이 금액을 딱 소액만 넣어두셔도 좋으니까요. 좋은 꿈 꿔서 복권 한 장 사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이 밈코인에다가 딱 만 원이던 십만 원이던 백만 원이든 여러분들은 부담 없는 선에서 딱 소액만 넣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딱 나중에 열어봤을 때 바로 얘가 메이저 밈코인이 되어서 만 원이 일억 원이 되고 십억 원이 정말 크게 상승을 하면은 백억 원까지 되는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장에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이 밈코인에 돈을 넣으시는 게 복권 일 등 당첨되는 확률보다 훨씬 더 높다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밈코인 전부 다 넣느냐? 그건 아니에요. 물론 그러셔도 좋지만 제가 총 다섯 가지 조건을 엄선한 밈코인이 있습니다. 첫째로 커뮤니티 힘이 좋고, 둘째로 코인 제작사가 장난을 치지 않으면서, 세 번째는 코인 인플레이션이 없고, 네 번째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또 곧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될 코인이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해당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후원 요구, 금전 요구 없이 깨끗한 코인 방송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다라고 약속해 드립니다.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이번에 트럼프 때문에 증시가 많이 하락한 영향으로 지금 보고 계신 코인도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나중에 이 밈코인 상승장이 또 다시 찾아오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열 배, 스무 배가 아니라 백 배, 이백 배 그 이상 천 배, 만 배까지도 상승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담아뒀던 이 백만 원 시드가 일억 원이 되고 십억 원이 되고 백억 원이 되는 이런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전부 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영상에서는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정말 제가 힘들게 자료 분석을 하고 경제 시황도 보면서 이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이렇게 자료를 공유를 하면은 이 정보를 그대로 퍼가서 악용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소액으로 큰 수익을 내고 싶다, 나는 이번에 손실난 거 당장 복구를 하고 싶다 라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오칠 오오팔공으로 주말이건 늦은 밤이건 시간 상관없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에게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밈코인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저는 백 퍼센트 무료예요. 금전을 바라거나 후원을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당장 공일공 팔일오칠 오오팔공으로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찾은 이 밈코인 정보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